예, 반갑습니다. 솔로몬입니다. 어, 오늘 오월 십사일 일요일 저녁에 에, 방송을 녹화를 합니다. 어, 무료 밴드나 무료 카페에 어, 최근에 스윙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고 어, 새로운 추천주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자, 빠르게 녹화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종목은 텔레필드입니다. 텔레필드. 어, 차트를 좀 키워 보겠습니다. 여기 요런 자리, 지금 어, 네모 친 자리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네모 치는 자리, 어, 이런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무료 밴드나 무료 카페에도 공개적으로 추천드린 종목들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추천드린 후에 이렇게 며칠 지나니까 이렇게 급등하죠. 어, 이 파동이 한 파동만 있던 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이거는 저점 대비 이십팔 퍼센트니까 어, 밑으로 모아가신 분들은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정도는 수익이 났겠죠. 어, 추천드린 거는 지금 네모로 보이는 박스 이런 자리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추천드렸고, 그 다음 눌림 자리, 다음 눌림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추천을 못 드렸습니다. 어, 추천을 왜 못 드리냐 하면, 왜 안 드리냐 하면, 어, 지금 움직이는 이 동그라미 이런 자리는 어, 움직이는 네모 이런 첫 조정 자리에 비해서는 승률이 약간 떨어집니다. 어, 승률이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어, 승률이 더 높은 자리가 있는데 굳이 승률 낮은 자리, 완전히 낮은 건 아닙니다. 조금 나, 승률이 조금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예, 그런 자리에 뭐 또 사도 또 급등하죠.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 또 사니까 또 급등하죠. 차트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저 차트를 보면 이게 파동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제가 차트를 조금 키워 볼게요. 이렇게 보면 어, 여기서 이십팔 퍼센트니까 뭐 대충 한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는 먹었겠죠. 여기는 삼십오 점 팔 퍼센트니까 여기 대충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뭐 짧게 짧게 안전하게 드신 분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드신 분도 계실 거고, 여기도 어, 저점 대비 삼십오 퍼센트니까 뭐 적어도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는 수익이 나겠죠. 예, 이렇게, 어, 이렇게 살살살 모아가다 급등하면 팔고 이렇게 수월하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스윙 종목은, 스윙 종목은 급등할 때 못 팔면, 급등할 때 못 팔면 그냥 망구 헛방.
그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무료 밴드에 추천을 드리기가 약간 조심스럽습니다. 어, 매매를 하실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급등할 때 파는 것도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사기만 사고 나중에 급등할 때 못 팔았다, 그런 말씀은 하시면 제가 점점 부담을 갖게 됩니다. 예, 매수하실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사지 마시고, 요 보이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동그라미는 일단 지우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한 번에 확 사지 마시고 주가가 밀릴 때 슬슬 모아두면 이렇게 급등할 때 팔면 되죠. 뭐 여기서 파시든 여기서 파시든 이런 파동들도 있으니까 슬슬 모아가다가 급등할 때 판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수월합니다. 아, 텔레필드, 이거는 기존 추천주입니다. 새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또 무료방에서 공개 카페에서 추천드린 종목이 에프에스티가 있었습니다. 에프에스티는 어, 어떻게 추천을 드리냐 하면 어, 여기 이렇게 적혀 있네요. 이만 천오백 원 이하, 이만 천오백 원 이하 스윙에서 중기, 스윙 또는 중기로 모아가자 라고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이만 천오백 원이면 지금 요 여러분들 보시는 네모, 네모에 있는 이런 구간입니다. 이런 구간에서 밑으로 모아가, 밑으로 모아가시면 됩니다. 살살살 모아두면 이렇게 급등하면 팔면 되죠. 예, 쭉쭉쭉 올라갈 때면 뭐, 뭐 이럴 때 팔면 됩니다. 어, 저점 대비 사십칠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뭐 먹는 거는 자기 능력껏 먹는 거죠. 어, 십일선 추세 대응하신 분들은 이 정도, 이 정도 잡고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탈하면 그때 팔, 팔아도 되고, 요거는 이제 수익 났을 때 파는 거는 각자 하시면 됩니다. 아니, 각자 하셔야 됩니다. 무료방 종목은 제가 매도 의견을 따로 못 드리기 때문에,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눌릴 때, 주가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이럴 때 잘 모아두면 이렇게 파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단기로 수익 날 때 팔으면 되고, 조금 욕심을 내실 분들은 이렇게 올라갈 추세를 보다가 추세가 꺾이면 이럴 때 팔아도 되고, 이래, 아직은 추세를 잘 타고 있죠. 잘 타고 있다가 단기 반동폭이 커지면 이격도가 발생하면 약간 위험이 발생한 거니까 이럴 때는 뭐 비중, 비중을 약간 줄이셔도 되고, 아니면 추세를 완전히 이탈할 때 이럴 때 팔아도 되고, 요 파는 거는 각자 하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 그 다음 또 최근에 무료 밴드, 무료 카페에서 추천드린 종목이 케이비아이 메탈, 메탈입니다. 케이비아이 메탈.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밀릴 때 살살 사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양봉으로 전환된 후에 사지 마시고 주가가 음봉일 때만, 어, 음봉이 뭐냐 하면 시가, 시가보다 낮은 가격이면 어, 차트에 파란색으로 일봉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런, 그럴 때를 음봉이라고 하는데 음봉일 때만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는 잠깐만 이걸 잠깐 옆으로 옮겨 볼게요. 이럴 때는 여기가 음봉이고, 아, 이럴 때 이럴 때 요런 자리가 음봉이죠. 아랫꼬리, 아랫꼬리들이 대부분 음봉입니다. 예, 음봉일 때만 매수해 두시면 이렇게 또 어, 이럴 때는 이제 시가보다 아래니까 또 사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사놓으면 급등하면 팔면 되고, 이것도 저점 대비해 삼십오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중간에 여기 이런 자리 시가 갭 상승 출발하고 시가를 크게 갭으로 띄워서 출발하면 일단 조심, 매도 관찰해야 되는 자리죠. 그러다가 전고점 돌파하지 못하면 매도, 이렇게 하면 한, 한 번의 매매가 끝이 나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 슬슬슬 모아오다가, 이런 슬슬 모아오다가 급등하면 팔면 됩니다. 뭐 이런 자리는 매도 자리가 너무 선명하죠. 예, 그렇습니다. 급등하면 팔면 됩니다. 매도하는 거는 각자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후 움직임을 한번 볼까요? 다시 매수 자리에 들어오네요. 급등하면 또 팔면 되고. 그런데, 그런데 이런 동그라미 자리, 동그라미 자리는 이런 네모 자리, 네모 자리에 비해서는 승률이 약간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집니다. 제가 통계를 내보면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데, 이런 자리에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사놓으면 또 급등하면 또 팔면 되죠. 예, 요런 매매는 각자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무료 밴드에서 또는 무료 카페에서 추천을 가끔씩 드리는데, 그 밑으로 살살살 모아두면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매수할 때는 반드시 분할로 매수하시고, 적어도 세 번, 아무리 적어도 세 번, 또 매매 경험이 짧은 분들은 적어도 다섯 번 정도 분할을, 분할로 매수하시고, 급등하면 그때는 알아 수익 챙기시고, 이렇게 약간 부지런하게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엔, 어, 새롭게 추천드리는 신규 추천주입니다.
어, 종목명은 한국내화입니다. 한국내화. 종목 번호는 공일공공사공, 공일공공사공. 어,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담아 두시고 내일 시가 아래서, 시가 아래 음봉일 때, 음봉일 때 일 차 매수해 놓으시고, 일 차 매수만 해 놓으시고, 어, 주가가 밀릴 때마다 한 삼, 사 퍼센트 또는 뭐 좀 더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사, 오 퍼센트 간격으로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 분할로 매수한다. 요렇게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은 단기 대응이 잘 안 되니까, 안 되는 분들이 대부분이니까 사, 오 퍼센트 정도 간격으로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 분할 매수한다. 요 정도로 접근하시면 되고, 약간 시간이 있는 분들은 주가가 바지, 바닥을 다지는 자리를 노려서 강하게 베팅을 노려봐도 됩니다. 근데 그런데 그거는 시간이 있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대부분들은, 대부분 투자자들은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어, 이렇게 사, 오 퍼센트 간격으로 밑으로 밑으로 네 번, 다섯 번 분할 매수한다. 뭐 그러다가 급등하면 각자 수-, 수익을 챙긴다. 어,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오월 십사일, 오월 십사일, 어, 무료방에서, 어, 추천드렸던 종목들 텔레필드, 에스에프에이, 그 다음에 케이비알 메탈 리뷰 드렸고, 어, 새로 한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